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매년 배당이 상승합니다. 매년 매출도 상승합니다. 동남아에 진출하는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오 년 동안 일 점 삼사 배 상승했습니다. 오 년 연속 매출이 상승하고 있지요. 오 년 연속 영업이익의 당기순이익도 훌륭합니다. 참고로 영업이익률은 십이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사이로 높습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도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분기 대비 매출과 이익은 하락했는데요. 하지만 전년 동기 대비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은 상승했지요. 오 년 평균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있나 봅니다. 그리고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낮습니다. 삼 년 평균 삼십 퍼센트 수준의 부채 비율을 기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부채 비율은 삼십삼 퍼센트이며 유보율은 무려 사만 퍼센트가 넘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쿠쿠홈시스입니다. 시청자 종목 분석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가정용 제품 업종에 있는데요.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이고 시가총액 육천억대의 중형 주식입니다. 좋은 재무제표에 좋은 재무 안정성, 좋은 알오이까지 기록하는 쿠쿠홈시스입니다. 세 가지 지표가 모두 좋은데 주가는 낮아 보입니다. 매년 상승한 매출에 비해서 주가는 상승하지 못했죠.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쿠쿠홀딩스에서 인적 분할된 신설 기업으로 상장되었습니다. 쿠쿠홈시스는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 등 생활가전 렌탈 사업을 하고 있지요. 렌탈 사업을 하면서 코웨이와 경쟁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정용 제품 업종에 있어서 미래 성장성이 크지는 않습니다. 주요 주주가 팔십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 외국인은 육 퍼센트 투자 중입니다. 이 정도면 품절 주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 매출 규모는 상승 추세인 쿠쿠홈시스입니다. 매출이 상승하는 주식은 미래 성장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렌탈 사업 부문에서 내수 매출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감소한 것인데요. 아무래도 내수 경기가 어려우니까 렌탈을 끊고 있다고 봅니다.
쿠쿠홈시스는 가정용품이라고 해도 연구개발 활동에 투자를 꾸준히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계속 신제품을 원할 테니까요. 그런데 쿠쿠홈시스는 매출액 대비 일 퍼센트 이하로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 금액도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감소합니다. 그동안 연구 실적을 보면 안마의자, 침대, 선풍기 같은 제품으로 혁신적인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쿠쿠홈시스의 강점입니다. 렌탈 사업에 안정적인 매출 구조가 있습니다. 렌탈 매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인데 구독경제라고도 할 수 있지요. 해외 시장에서 성장 중입니다. 말레이시아와 미국 시장이 있는데 말레이시아에서는 정수기 부분에서 코웨이와 경쟁 중입니다. 제품 다각화도 열심히 하고 있고 비대면 채널도 잘 활용 중입니다. 안마의자, 매트리스, 김치 냉장고 같은 중대형 가전제품으로 확장 중입니다. 온라인과 홈쇼핑 판매 비중도 늘리고 있습니다. 쿠쿠홈시스의 약점입니다. 수익성이 악화되었습니다. 매출 성장 대비 원가 및 판매비와 관리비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금융리스 채권도 증가해서 부담이 됩니다. 낮은 연구 개발비가 문제입니다. 대기업 경쟁사 대비 기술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국내 시장은 사실 레드오션입니다. 코웨이, 에스케이매직뿐만 아니라 삼성과 엘지도 렌탈 시장에 진출했으니까요. 경쟁사 코웨이 대비 강점과 약점을 보겠습니다. 코웨이보다 쿠쿠홈시스는 관리 계정당 가치가 오십오 퍼센트로 저평가 상태입니다. 하지만 국내 일 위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 코웨이에는 열세이지요. 경쟁사 에스케이매직 대비 강점과 약점을 함께 보겠습니다. 에스케이매직과 이 위 경쟁을 하지만 말레이시아와 미국에서 성장하는 모습은 좋습니다. 하지만 에스케이매직은 에스케이그룹에 속해 있어서 자본력과 마케팅, 유통망에서 더 높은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쿠쿠홈시스 주주라면 주식 담당자와 주주총회장에서 어떤 질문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리고 주주분들은 주식 담당자에게 전화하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해외 시장 전략 유무입니다. 말레이시아와 미국 이외에서 신규 시장 진출 계획이 있는지 물어볼 것입니다. 두 번째로 김치 냉장고 시장 진출 유무입니다. 위니아가 어려워짐에 따라 김치 냉장고에 공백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제품 경쟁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부분을 물어볼 것입니다. 세 번째로 환율 리스크 관리를 잘 하고 있는지와 주가 저평가를 해소할 계획을 물어볼 텐데요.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쿠쿠 홈시스의 환율 변동성 대응이 있는지와 코웨이 대비 주가가 낮은 상태인데 다른 주주 친화 정책이 있는지 물어볼 것 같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쿠쿠 홈시스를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낮은 피이알을 기록합니다. 업종 평균은 열네 배인데 쿠쿠 홈시스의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피이알은 다섯 배입니다. 피비알은 영 점 사구 배를 기록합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피비알이지요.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습니다. 쿠쿠 홈시스의 배당 수익률은 이천이십 년에는 일 퍼센트대 수준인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 퍼센트까지 상승합니다. 주가는 낮아졌고 배당금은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쿠쿠 홈시스는 칠 년 연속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는 이어지고 있지요. 하지만 뉴스를 보니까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쿠쿠홈시스 이에스지 낙제점 지적에 해외 사업 확장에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법천지 쿠쿠홈시스를 고발한다면서 노동자들의 노동환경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쿠쿠홈시스는 본업은 계속 열심히 하고 있으며 동남아에 진출을 계속하려는 모습을 볼 수 있지요. 동남아시아는 한국과 다르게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경제 성장률이 꾸준히 유지되는 국가가 많습니다. 쿠쿠홈시스의 주가는 저점 구간도 아니고 저평가 구간도 아닙니다. 저평가 구간은 이만 원부터 이만 사천 원 사이입니다. 참고로 매물대는 삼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배당 매력이 상승하고 있는 쿠쿠홈시스입니다. 이 등 기업의 추격자 모습을 잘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주요 주주가 팔십 퍼센트 수준이라서 품절 주식 수준입니다. 그만큼 거래량이 낮다는 뜻이지요. 황금거북이의 쿠쿠홈시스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은 상승 추세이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은 조금 아쉽습니다. 부채 비율은 낮지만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배당 연속성도 있고 배당금도 상승 추세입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잘 맞는 저 피이알의 저 피비알 주식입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최근 이에스지 경영과 노조 문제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알오이는 높게 유지되는 쿠쿠홈시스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쿠쿠홈시스 주식에 대해 별점 팔 점을 제시합니다. 재무적으로 보더라도 다 좋은 주식인데 품절 주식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지금 투자해도 큰 수익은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황금거북이는 별점이 팔 점이지만 관심 의견입니다.
그래도 쿠쿠홈시스는 저평가 구간을 기다리면 좋은 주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함께 공부할 주식으로 코웨이를 보면 좋네요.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